내가 생각할 때 이번 주말 클리블랜드와의 홈 삼 연전 시리즈가 이번 시즌 토론토가 과연 와일드카드에 진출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최소 위닝 시리즈를 가져와야 앞으로 남은 스케줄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번 시즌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남은 스케줄을 보면 양키스와 일곱 경기, 템파와 아홉 경기, 벌티모어와는 아직도 열세 경기, 그리고 항상 어려운 보스턴과도 여섯 경기가 아직 남아있고요. 클리블랜드의 요즘 투수진과 타선이 지난번 벌티모어 때보다도 더 강하다는 게 문제인데 팀 자체도 오 연승 중이라 팀 분위기도 좋을 것이고요. 클리블랜드가 아메리칸 리그 중부 일 위에 올라 있는데 앞으로 봐도 미네소타가 클리블랜드를 잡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토론토와의 시리즈에 선발로 나오는 투수들의 성적을 보세요. 지난 세 경기에서 실점이 없어요. 타선도 보면 토론토가 밀리는 입장인데 특히 스티브 콴이 시즌이 지날수록 점점 더 좋아지네요. 최근 스물아홉 경기에서 스물여섯 번의 안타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 마흔두 개의 안타를 까면서 타율이 삼 할 오 푼 팔 리, 이 루타도 아홉 개, 삼 루타 한 개, 홈런 두 개, 타점 여덟 개, 그리고 열두 번 멀티 안타. 그 중에서 다섯 경기에서는 삼 안타 이상을 쳤어요. 스티브 콴을 특히 조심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 뭐 다른 타자들도 물론 많지만 오늘 만약에 시즌이 끝난 상황에서 와일드카드전을 치러야 한다면 토론토는 사 위로 시애틀하고 붙게 되는데 아 지금 상황이라면 템파베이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요? 문제가 토론토가 자신이 없으니까 다른 팀들이 다 어려워 보이네요. 그럼 오늘 토론토 선발 라인업을 보죠. 오늘 선발은 호세 버리오스인데 지난 오월 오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아주 박살이 났었죠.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홈런 한 개를 포함해서 육 실점을 하고 강판을 당했었는데 오늘은 홈이라서 어떨지 좀 모르겠네요. 타선 이야기는 더 이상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게레로 주니어가 이틀을 휴식을 했는데도 오늘 디에이치예요. 이 정도면 스나이어가 라인업에 비지오를 올려야 하는 무슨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습니다. 이 할 일 푼 구 리의 강타자라서 그런가요? 아무튼 이 루수의 메리필드가 선발로 나오고요. 브래들리 주니어, 브래들리 지머가 아니고요. 재키 브래들리 주니어가 오늘 토론토로 영입된 후 첫 경기 데뷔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된 일인지 젠슨 대신에 커크가 포수로 나오네. 이제 좀 감이 오는 건지 토론토 코칭 스태프들의 대처가 대체로 느려요. 젠슨이 그렇게 좋은 포수라고 생각을 한 적이 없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데도 말이죠.
아무튼 클리블랜드와의 중요한 시리즈에서 비지오와 브래들리 주니어의 대활약을 기대해 봅니다.